앞서 보신 것처럼 이상봉 도의회 의장이 행정구역 쟁점을 해소하자며 도민 여론조사를 전격 제안했는데요. 갑자기 제안한 이유가 뭔지 또 시기적으로 가능한 건지 나종훈 기자가 이상봉 의장을 만나 직접 들어봤습니다.
네, 의장님 안녕하십니까?
예, 반갑습니다.
어제 의장님께서 제주형 행정체제 개편과 관련해서 도민 의견을 제주도의회가 직접 조사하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그 배경이 어떻게 되시나요?
지금 시간적으로 주민투표를 중앙정부에게 요구하기에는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민들의 의견들을 다시 한번 묻고 하나의 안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의 시기로 따졌을 때는 여론조사다.
그렇다면 오영훈 지사나 혹은 김한규 의원하고 사전 교감이나 이런 게 있었을까요?
사전 교감은 없었고 그분들의 입장들은 그분들의 입장들이 있었던 거고, 우리가 놓쳤던, 저도 어저께 반성한다는 표현을 썼던 거는 행정체제 권고안은 만들었지만 기후의 여론들이 달라지는 부분들을 데이터로서 정확히 받아준 건 없거든요.
그러면 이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이 안을 뭐 중앙정부에 직접 뭐 제출을 도의회 이름으로 하는 건가요?
제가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바로 이게 우리 입장이다 아니라 여론조사 속에서 나온 내용을 갖고 다시 토론하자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지금은 도민들이 이거에 대해서 모든 걸 관심 갖고 있지는 않거든요. 재토론하면서 어떤 뜻인가 하면 도민들이 판단 근거가 더 생긴다면 달라질 거기 때문에 8월 이제 18일 9주까지는 여론조사 내용들이 그 주에는 나와야 되겠죠. 그래야 마지막 이제 한 20일경부터 27일 사이에 토론회를 집중적으로 다시 하게 되도록, 그래서 마지막을 8월 방점으로 여론조사를 한 번 더 한다면 거기에서 어떤 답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도민의 뜻으로 보고 도정과 소통해 나가면서 중앙정부에게 우리의 뜻을 전달하는 게 현실적인 방법이 아니겠는가.
좀 시기적으로 조금 더 일찍 했었으면 어떨까 하는 이런 목소리가 있더라고요.
이거는 도민의 뜻이 모아지면 중앙정부는 그거에 대해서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결정해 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와는 좀 약간 차별성 있게 접근해 들어가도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.
내년 지방선거에 맞춰서 기초단체가 출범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.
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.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도 행안부든 도든 지금까지 노력했던 부분들이고, 이건 주민투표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고, 광역기의 기초위를 나눠야 될 중대 사안이 또 넘어야 될 벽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마무리 지어야 될 시점이라는 거죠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관심 가져서 고맙습니다. 예.